당신의 대학생활이
만렙이 되는 그날까지 스누 특강!
스누 특강!
아유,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이 지금 해야 할 것은 바로 1교시 패션 영역 시험입니다.
제가 먼저 할까요?
먼저 하세요.
아, 네.
네.
감당하실 수 있으시겠어요?
아니, 뭐 전 자신 있습니다.
네, 좋습니다.
네.
먼저 간지 점수는 네, 간지 점수 4점 드리겠습니다.
간지 점수. 네, 간지 점수는 네? 네? 네?
너무 평범해요.
평범하면 안 됩니까?
네, 넘어갈게요. <laughs> 그 대신에 찰떡 점수는 제가 7점 드릴게요.
찰떡인가요?
잘 소화하신 것 같아요.
계속 해보세요.
그 다음에 조화 점수는 제가 4.5점으로 드렸습니다.
일단 두고 보자고요. 예. 영은 씨도 제가 한번 평가를 해봤는데, 네, 일단 간지는 나시는 것 같아요.
네. 아, 그런가요?
간지 점수는 6점을 드리겠습니다.
아, 좋네요.
6점 드리고, 근데 찰떡 점수를 2점을 드릴게요.
네. 왜요?
누구 데리러 가는 어머님 같아요.
픽업 패션. 네, 픽업 패션.
픽업 패션. 네, 그리고 조화 점수는 5점 드릴게요.
아, 조화는 그래도 평타는 쳤네요. 그럼 준희 씨 조끼는 이제 크로마키인가요?
안 그래도 여기 약간, 네, 여기 앉아있다가 뭐가 안 보인다 그랬어요.
동방 벽이랑 거의 모호색급인데 지금. 네.
네네.
준희 씨 너무 심란해하지는 마시고요.
네.
오늘 제가 듣기로는 1교시 패션 영역을 완전 정복해주시는 핫한 쌤님들이 오셨다고 합니다. 만나보도록 할게요.
네. 하나, 둘, 셋.
나와주세요.
나와주세요. 네, 그러면 오늘 이론부터 한번 같이, 네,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르쳐주세요. 네, 먼저 체형별 스타일링에 대해서 알아보기로 했는데요. 네, 설명해 주시죠.
네, 제가 지금 입고 있는 치마로 한번 설명을 드려보겠습니다. 먼저 보시면 저는 키가 되게 작은 편이에요. 약간 159라서 저는 보통 이렇게 여기 지금 보면은 벨트는 아니고 이렇게 끈이 있는데, 네. <laughs> 끈이 있는데요. 이거를 활용해서 좀 더 허리선을 강조하게 입는 편입니다. 근데 만약에 좀 많이 먹었다 싶을 때 <laughs> 배가 너무 부르다, 배가 나올 것 같다 할 때는 이거를 풀러서 그냥 이렇게 연출해도 되게 자연스러워요. 그래서 이제 키 크신 분들은 애초에 이렇게 연출하시는 게 좀 더 이쁠 수도 있고, 키 작으신 분들은 저처럼 이렇게 허리선을 강조해서 입으시는 것도 좋은 것 같아요.
네, 그럼 저희 다음 꿀팁으로 넘어가 볼까요?
네.
옷을 얘기를 들었으니까 이제 또 액세서리가 저는 좀 궁금하거든요. 그래서 액세서리를 좀 소개를 해주실 수 있으신가요?
여자친구분 또 사주시려고.
아, 네. 곧 400일입니다.
네, 그러면은 이제 패션에 포인트를 주는 액세서리 저희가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네.
저는 평소에 이제 옷에 약간 좀 화려한 패턴이나 이제 옷에 눈을 끄는 게 있으면 액세서리는 최대한 심플하게 하고요. 반대로 이제 옷이 너무 심플하다 싶으면은 액세서리에 포인트를 주는 편인데 이제 오늘 보면은 이제 약간 호피 이런 거 입었잖아요.
화려하네요.
네, 화려하죠.
네네.
그래서 이제 여기가 화려하니까 그냥 전체적으로 실버 톤으로 맞추고 그냥 이렇게 링만 해서 좀 심플하게 했어요.
제가 사실 목걸이 쪽에도 관심이 좀 있어요. 그래서 목걸이는 스타일링 어떻게 하는 게 좋은지 좀 알려주시면 어떨까.
이번에는 조금 더 화려한 걸로 갖고 와봤어요.
좀 특별한 날 하기 좋은
네, 특별한 날.
오,
느낌.
오.
나는 진짜 꾸밀 거다.
화려하다.
<laughs> 나는 오늘 <laughs> 꾸민 듯 꾸민 듯이다.
많이 특별한데?
그러면은 진짜 이렇게 화려한, 네, 꾸민 듯 꾸민 듯.
꾸민 듯 꾸민 듯.
<laughs> 네, 약간 목에 붙게 하시는 게 좀 더 이쁘실 거예요.
초커처럼.
네, 초커처럼.
아.
초커처럼이지만 흔한 초커는 난 거부한다. 이게 톤이 아무래도 좀 차갑다 보니까 흰색 옷을 약간 좀 세련된 느낌으로 입으실 때 해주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음.
네, 이번에는 유형별 코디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 텐데요. 먼저 데일리 룩 알아볼까요?
이제 이렇게 그냥 남자분들은 이렇게 요즘 봄이니까 심플하게 그냥 진에다가 흰 티 그리고 위에 자켓을
음.
네, 그래서 요즘에 밤 되면은 좀 춥잖아요.
걸친 거예요.
그러니까 밤에 되면 자켓을 걸치고 있다가 이제 낮에는 딱 벗으시면 네,
가볍게.
음.
계절에 딱 맞는 것 같아요.
이제는 시험 기간 <laughs> 룩입니다.
시험 기간에도 룩이 있나요?
사실 편한 거 입고 가고 그냥 늦게 일어나니까 그냥 바닥에 있는 거 주워 입고 가고 하긴 하는데 그 와중에도 뭔가 시간을 내서 좀 더 눈에 띄고 이쁜 옷, 멋진 옷 이런 거 입고 싶긴 하거든요.
그러게요. 약간 잘 보이고 싶은 사람이 있을 때 시험 기간에 약간 그런 느낌인가?
그러세요? <laughs> 시험 기간 룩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정확히는 저희가 시험 기간에도 스타일을 잃지 않는 법이에요.
네, 맞습니다.
시험 기간 아무래도 앉아서 공부도 오래 해야 되고 학교에 오래 있으니까 편한 게 중요한데 그런데도 스타일이 있어야 되니까 뭐 이렇게 이건 전데요. <laughs> 제가 찍어온
진짜요?
본인이세요.
건데 이렇게 막 그냥
<laughs>
느낌 있다.
레깅스에다가 아예 그냥 파격적으로 <laughs> 크롭티를 매치한다든지 아니면 남성분들의 경우에 약간 이런 스포츠 브랜드가 빠질 수 없잖아요. 시험 기간에는.
삼선. <laughs>
삼선.
네, 그렇고.
그리고 또 중요한 거는 너무 이제 무릎 나온 바지 같은 건 과감히 버리는 거. 네, 그런 게 굉장히 중요한 것
몽늘어난 티셔츠, 무릎 나온 바지.
오래된 추리닝 같은 것들.
같습니다. 네, 네.
네, 그런 거 정말 집에서 잠옷으로만 입자.
네.
좋습니다. 우리 오늘 스누룩 분들과 함께 이렇게 상황별 스타일링 방법과 꿀팁들을 들어봤는데요. 준희 씨, 1교시 패션 영역 소감이 어떠셨어요?
이제 가장 중요한 게 옷을 입겠다는 어떤 열정이 필요한 것 같아요. 이렇게 시험 기간에도 귀찮아도 차려입고 온 그런 열정이 필요한 것 같다고 저는 느꼈습니다.
네, 오늘 좋은 정보 많이 나눠주신 스누룩 분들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저희는 다음 시간 홈바 특집 2교시 음주 영역으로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당신의 대학생활이
만렙이 되는 그날까지 스누 특강!
스누 특강!